예, 한 시 오 분입니다. 한 시 오 분. 지금 대구가 삼십이 도던가 그렇습니다. 에, 무더운 날씨지만, 에, 문화기행, 문화역사기행은 계속됩니다. 아무말티비에 지금 이제 대웅전 앞 경내를 조금 벗어나서 앞에 마당 뜰까지 나왔는데요. 아, 여기 무슨 이런 저 코끼리 자동차 같은 것도 있네. 이게 설법전이고요. 요게 원음각. 이 고, 저 고루를 원음각이라고 이름 붙여놓은 건 제가 처음 보는데요. 예, 원음이라는 말이 이제 불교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예, 원음, 네, 원음, 원음. 지금 이제 목표로 하는 곳은 그 통일 대불, 통일대불까지는 그래도 한번 보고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예, 지금 이제 통일대불까지 보고 <clears throat> 이제 일찍 움직여야죠. 오늘은 뭐 이 이렇게 기행하는 것이 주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예, 여유 있게 움직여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찍 일찍 움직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사명대사 성상, 아, 여기 사명대사상이로구나. 예, 사명대사. 사명대사가 이제 이 절과 동화사와 상당한 관련이 있으시다, 예, 이런 말이로군요. 예, 봉서루 저 뒤에 그 저 팔공산 그 능선이 참 천하에, 예? 예, 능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보기 좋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사천왕이 모시고 있는, 예, 것이고요. 이제 이쪽으로 가야 통일대불이 있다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맞죠? 맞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통일대불 뵈러 가는 길도 만만치 않군요. 예. 이렇게 업무상 <clears throat> 이렇게 어느 지방을 와서 한 두세 시간 짬을 내서 열심히 둘러본다는 것도 이게 <laughs> 보통 힘든 일이 아니네요. 더더군다나 이제 오늘같이 이렇게 막 찌는 듯이 더운 날은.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 동화사만 해도 어느 정도 산속이라서 그런지 그늘에만 들어오면 또 바람도 좀 솔솔 불고 해서 괜찮은데, 이제 그늘 바깥으로 나가면 이제 여기 이제 문제죠. 음.
어떤 그 문화 유산 관람 측면에서 말한다면 당연히 이 성보박물관을 방문해야 되는데, 에, 오늘은 잠깐 들어갔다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박물관을 그런 식으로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에, 박물관을 보려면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차분히 둘러봐야지, 그렇게 봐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이라서, 어차피 뭐 성보박물관 있는 것도 알게 됐으니까, 에, 여기 저 동, 저기 팔공산 등산과 연결시켜 가지고 한번 다시, 에, 해탈교 다시 한번 오는 것으로, 등산이라는 목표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에, 다시 한번 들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약사여래 대불은 뭐 더 내려가야 된다는 거야? 아이고, 이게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아이고, 통일대불, 통일대불, 통일대불. 앞으로도 백 미터를 더 가야 되네. 성보박물관도 어차피 이쪽 방향이로구나. 네. 아, 여기는 또 당간지주가 크네. 근데 왜 당간지주가 저 마당에 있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런 데 또 있을까요? 당간지주가? 에, 여기는 상당히 그, 저 지역도 협소한데. 에. 동화사 당간지주. 아, 이것도 보물이구나. 저래 당간은 없어지고 두 개의 돌기둥만 남아있다. 장대를 당간인데 이게 당간지주죠. 당간이 아니라 당간지주. 예. 통일약사대불이 아래에 있구나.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당간지주는 한번 보고 가야죠. 보물인데. 음. 아이고, 또 못 들어가게 해놨구나. 그 옛날에는, 그러니까 아주 옛날, 아주 옛날에는 뭔가 여기에 용처가 달랐는지, 그 저쪽에 있는 마당 앞에 있는 당간지주는 굉장히 낮은데 여기는 당간지주가 크네요. 안에 글씨가 쓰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쨌든 보물급 당간지주로, 그러니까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타의 어떤 당간지주에 비해서 이 절에 이렇게 위치해서 그런지 보존 상태가 좋아요. 제 느낌상으로는 이게 <clears throat> 보물로 지정이 된 데에는 이러한 그 보존 상태, 이런 무늬라든지 이런 그대로 다 살아있잖아요. 예, 보존 상태가 큰 영향을 주었으리라고 봅니다. 여기가 뭐 보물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일단 두 개는 봤네. 대웅전하고 당간지주.
천장비석이라. 예, 천장비석. 자민시중이라. 이것도 저 벽에다가 뭔가 글씨를 잔뜩 써놨군요. 예. 아이고, 동화사를 속속들이 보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 것 같고요. 오늘은 딱 통일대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절이 특히 그저 최근에 제가 이제 부쩍 자주 다니고 있는 북한산 도봉산의 그 작은 암자들 이런 데랑 이제 순전히 이제 그 뭐 어떤 그 건물이나 터의 크기를 가지고서 뭐 그 뭐 우월을 논하고 이럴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이제 다르다 이제 이거죠. 예. 이런 이 절은 이제 뭐 오랜 역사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갖고 온, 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어, 갖고 온 그런 절이기 때문에 예, 이제 차원이 다르죠, 이제 그런 절하고는. 예. 통일대불 성보박물관. 어차피 박물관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다음에도 한 번 더 오긴 와야 될 것 같네요. 얘기를. 대왕문. 에, 절을 찾는 것은 번뇌를 떨쳐버리기 위해서 찾는 것인가요? 그런데 그 가는 게 힘든데, 가는 것부터가 우선 가장 첫 번째 번뇌인데요. <laughs> 날씨가 덥다 보니 별소리를 다 하게 되네요. <laughs> 음. 그 탄홍 스님의 말씀에 따르면 불가의 측면에서 본다면 다시 태어나지 않는 것, 아예 그냥 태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제일 좋은 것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원래의 불법의 표현은 아닌 것 같긴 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 알기 쉽게, 듣기 좀 쉽게 표현하시느라고 어, 채권 채무라고 표현하신 것 같던데, 채권이든 채무든 뭐가 있으면 반드시 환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금강계단이라. 대적불사, 법화정, 법화경, 원문, 대적, 노예역자. 그러면 노약자 우회로가 이쪽에 있다는 얘기는 원래 길은 이거라는 얘기 아닙니까? 예. 큰스님 초청 영가 천도 대법회, 입제, 초제. 초제 전에 입제가 있네요. 입제. 그러면 일, 회향제까지 하면 여덟 번이 돼버리는데, 예.
예. 아이고, 원문 한 자는 십만 원, 백팔 자는 오백만 원. 예. 원문 한 자 삼만 원. 서각이 있고 전각이 있고 석각이 있고 판각이 있는데 판각이 더 비싸네. 아이고. 예. 참 저쪽에 금강계단이라. 아, 여기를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도 직접 그 법당 내에 부처를 모시지 않고 유리창을 통해서 저 어디에 있는 대불을 모시는 그런 구조로구나. 예. 그렇죠. 예. 유리창을 통해서 대불을 중심으로 모시는 그런 구조. 예. 그렇죠. 여기 이제 저기 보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이라는 화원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 법당에, 아, 이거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이게 또 뭐야, 형식이 있는데, 뭐 무슨 무슨 어떤 경우에는 부처를 실내로 모시지 않고 저런 식으로 바깥으로 모시고 이렇게 한다, 이런 거 뭐가 있던데. 예. 예. 자, 저 뒤에 동봉이 보입니다. 동봉. 동봉과 함께하는, 예, 통일대불이군요. 예. 아이고, 이거 뭐 동화사 너무 날씨가 덥고 힘들어서 동화사 못 올지도 모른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 아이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예, 오늘 저희 저 안에 법화보궁이라든가 성보박물관까지는 안 들어갈 겁니다만, 그래도 그렇지 여기까지 와서 이 통일대불도 안 보고 가면 큰일 났을 뻔했네요. 예, 위당, 아, 성보박물관이 이렇게 위치해 있구나. 어디 보자. 오늘 들어갈 생각은 아닙니다만, 예. 아, 내부 수리를 휴관한다고 돼 있네. 아, 나중에 올 때 이거 음, 있구나. 음. 아이고. 이게 결국은 이 팔공산을, 팔공산을 배후로 하는 것이죠. 어, 보아하니 동봉이 바로 뒤가 아니라 비로봉을 바로 뒤로 한 모양입니다. 비로봉을. 하, 참. 아이고, 아이고, 나무나미아타불. 에, 카. 에, 법화봉이 이렇게 둘러서 있고, 이렇게 이제 대불을 한번 관하고 이제 돌아가야죠. 다시 또 찾아올 것으로. 예. 나중에 오게 된다면 그 팔공산을 좀 일찍 등반을 하고 반드시 이 저 동화사 방면으로 어, 하산길을 잡은 다음에 여기 와서 에, 통일대불을 참배하고 이 법화봉하고 어, 성보박물관을 예, 방문하는 것으로 이렇게 일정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에. 가히 대불이로다. 에. 가히 대불이로다. 동남아시아의 대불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이며 어떤 의미가 다를까요? 지금 근자에 제가 본 그 이런 스타일의 대불을 이제 그 오봉 밑에 있는 석굴암에서 본 것인데요. 예, 아무래도 차이가 크죠. 예. 물론 그 석굴암은 아직 이제 완성된 것은 아닌 상태에서 제가 이제 봤다는 그런 점이 있긴 한데요. 예. 대불입니다, 대불. 대불 한번 쭉 돌아보고 가야죠. 아이고, 예, 각 이 역사들, 예, 금강 역사, 시주자가 밑에 다 있구나. 예, 호법 신장이라. 음, 여기도 호법 신장이네. 예. 앞에만 금강법사, 금강 역사하고 다 호법 신장들인가? 예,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나 주인공은 이 통일대불이죠. 다 호법신장인데. 예. 하하, 이게 참 동화사에 오니 말문이 막히는군요. 그 여러 가지 의미에서 아, 과연 이것이 대찰이로구나. 그러니까 대찰이라 하면 단순히 절이 크고 신도가 많다고 해서 대찰이 아니죠. 그 격이 있어야지 대찰인 거죠. 그냥, 그냥 건물 크고 신도 많은 절은 그냥 큰 절이지, 예, 대찰이라고 할 수는 없죠. 뭔가 깊은 품위와 아, 요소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이 동화사는 사전 지식 전혀 없고 어, 불교에 대한 깊은 이해가 전혀 없는 저 같은 사람이 봐도 어, 대찰이라 할만하다. 대찰이라고 느껴집니다. 뭐 할만하다를 떠나서 그냥 아, 그 격이 느껴집니다. 격이. 예. 그러니까 이게 커다란 불사도 잘못하면 좀 유치해 보이고 에, 품위가 떨어져 보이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뭔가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불사 자체는 나쁜 게 아닌데, 에, 불사 자체는 뭐 여러 가지 공헌을 위해서 한 거긴 한데 그 절의 어, 격하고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미스매치가 돼가지고 에, 보기가 좀 그런 면이 좀 있는데, 에, 여기 동화사의 경우에는 통일기원 대전, 격이 워낙 높은 자리라서 예, 그러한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 통일대불 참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여기는 사진전을 하는구나. 팔공청 동화사 중창과 인연이 있는 사진전. 아, 이런 데도 좀 보고 싶은데 오늘은 좀 무리입니다. 무리. 예. 여기서 딱 커트하고 이동을 해야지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예, 원래 불법을 우리가 숭앙하는 이유가 욕심을 버리고 번뇌를 떨쳐버리기 위해서니까요. 예, 그러한 욕심도 버리는 것이 맞다. 예. 멀어질수록 대불은 더 작게 보이겠지만 제 생각에는 저 대불은 저 뒤에 있는 그 능선과 같이 보는 것이 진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스케치는 이 정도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